오늘은 내란죄를 범한 대통령에 대해 검찰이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을 경우 검찰의 직무유기 여부와 법적 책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직무유기죄란? 형법 제122조. 공무원이 정당한 이유 없이 그 직무를 유기한 경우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3년 이하의 금고에 처한다. 직무유기죄는 공무원의 직무 수행 의무를 명백히 규정하며 특히 고의적인 직무방치에 대한 처벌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검찰의 직무와 내란죄 수사의 의무. 1. 형사소송법 제234조 제1항. 검사는 범죄를 발견하거나 고소고발을 받으면 지체 없이 수사를 개시해야 한다. 내란죄는 국가의 존립을 위협하는 중대한 범죄로 수사의 필요성이 법적으로 절대적입니다. 2. 형법 제87조 내란죄. 국가를 전복하거나 헌법을 파괴할 목적으로 폭력을 행사한 경우 사형 또는 무기징역에 처한다. 내란죄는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면책되지 않으며 현행 헌법에서는 이를 이유로 현직 대통령에 대한 형사소추도 가능합니다. 헌법 제84조. 3. 공익수호의 의무. 검찰은 국가와 공익을 대표하는 기관으로서 내란죄 같은 중대범죄를 수사하지 않을 경우 국민의 기본권과 민주주의의 질서를 침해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직무유기죄 적용 가능성. 검찰이 내란죄에 대해 수사 의무를 고의로 방기한다면 직무유기죄가 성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1. 중대한 공익침해. 내란죄는 헌법과 국가의 존립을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범죄입니다. 이에 대한 수사를 방치하는 것은 직무유기의 명백한 사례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2. 법적 요건 충족 여부. 고의성 직무유기죄가 성립하려면 고의로 수사를 방기했다는 점이 입증되어야 합니다. 직무수행 필요성. 내란죄 수사는 법적 사회적 요구가 명백하기 때문에 이를 무시한 검찰은 의무를 저버렸다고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3. 책임자의 구체적 역할. 검찰총장이나 담당 검사 등이 명백히 수사를 방기하거나 축소했다면 이들은 직무유기죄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법적 대응 방안. 1. 형사고발. 시민단체, 피해자, 국회 등은 검찰의 직무방기에 대해 형법 제122조에 의거 해당 검사 또는 검찰총장을 형사고발할 수 있습니다. 2. 헌법소원 제기. 검찰의 수사방치가 국민의 기본권 특히 법적 평등권 및 재판 청구권을 침해한다고 판단될 경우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3. 국회의 진상조사 요청. 국회는 특별법을 제정하거나 국정조사를 통해 검찰의 수사방기와 관련된 진상을 조사하고 관련자를 문책할 수 있습니다. 4. 특별검사제 도입. 국회가 특별검사를 요청하여 독립적인 수사를 진행하도록 법적 절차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특별검사는 대통령과 검찰의 영향력에서 독립적으로 수사를 수행하며 내란죄 수사의 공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결론. 검찰이 내란죄를 저지른 대통령에 대해 수사 의무를 방기한다면 이는 직무유기죄에 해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내란죄는 국가의 기본 질서를 위협하는 중대한 범죄인 만큼 검찰은 그 어떤 경우에도 수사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국민은 이러한 상황에서 헌법적 권리와 법적 대응 수단을 활용해 공정한 수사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국민과 국가를 지키는 것은 공무원의 본분입니다. 내란죄와 같은 중대범죄에 대한 검찰의 의무를 함께 감시하고 법의 정의를 지켜나가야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